오늘은 뭐하고 놀 거예요?
스테쿵!
어? 스테쿵이 어딨어요? 어? 거기 있었네?
<laughs> 지호랑놀자 고고!
새로운 친구니까 한번 뜯어볼까?
네.
아이고 뭐야?
Uh-oh.
한번 살펴볼까?
네.
지호 옷이랑 똑같은 색깔이야. 초록색.
Green.
우와, 여기 황금색의 골판이야.
Gold.
황금색 골판 멋있다.
오잉? 이게 근데 뭐지 이게?
그거 캐논인 것 같아요. 대포가 퐁퐁 나가나봐.
응.
그리고
투명해지니?
아, 기술이 투명해지는 거야?
응.
오, 대단한데. 그리고 여기 뭐지 이게?
고치.
골침.
응.
골침으로 핑 때리는 거야?
응. 저번에 주라기카스에서 돌침이라고 해서 기억해요.
I'm sorry.
돌침은 돌이잖아, 돌. 아, 그래.
응.
<laughs> 괜찮아, 나 아니거든. <laughs> 근데 스테쿵만 데리고 놀면 심심할 것 같은데?
응. 응. 응.
지호 친구들 불러볼까?
네. 카봇쿵 친구들 나오라!
Yes, sir.
우와.
파워 배틀 한번 해볼까?
네.
똑바로 일어나 있는 친구가 이기는 거야.
응. 근데 한 대가 더 부족해요.
한 개가 부족해요?
응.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누구 불러볼까?
응. 코뿔핑 도와줘. 우와.
새로운 친구가 또 나왔잖아. 코뿔소 같기도 하고 트리케라 같기도 하고 안킬로사우루스 같기도 해.
트리케라?
누굴까?
<laughs>
친구들이 맞춰보세요.
누구누구? 친구들이 누군지 댓글로 써주세요.
아빠는 이거 추가해서 3마리 할게. 한번 해볼까요?
네. 스테쿵이 나갔으니. 아니, 거꾸로.
띠띠 실패. 자, 모스쿵이 처리해주겠다. 우와, 성공.
모사쿵!
오, 성공. 자, 이번엔 티라쿵 나온다.
티라쿵!
아오.
브라키쿵이 나가지.
띠띠. 마지막으로 코뿔빙이 뭐야?
코뿔핑! <laughs>
지호가 이름 아무렇게 친 거야?
네.
뭐야? 일어났어. 오, 3마리 일어났지? 결승전.
좋아, 모사쿵님이 이겨주지.
오, 얍. 또 뒤집어졌잖아.
크다.
<laughs> 모사쿵 승리. 벌칙 수행할 거야?
응.
자, 알았어.
콜손 충격파!
내가 오늘 주인공인데 뭐 하는 거야?
<laughs> 응.
환영식이야? Oh my god.
Oh my god.
너무 세잖아, 환영식이.
응.
나도 새로운 알인데 벌칙만 받고 있잖아. 어어. 좋아, 다음 경기를 하자고. 가만 안 두겠어, 모사쿵 녀석. 다음 경기는 짠!
응. 점수판.
이 점수판에
응.
Oh, yes.
높은 점수에 떨어지는 친구가 이기는 거야. 자, 한번 해볼까요?
네. 브라키쿵 500점.
삐삐.
일단 300점이랑 400점이 있어.
300점, 400 섞여 있으니까 400점 해줄게.
응.
400점.
응, 아빠 잘해.
얍! 아이고! 낙방! 빵점!
스테쿵이 500점네.
어? 500점!
우와!
후!
400점이 합쳐서 총 200점!
뭔 소리예요, 그게?
<laughs>
4 더하기 5는 뭐야? 4? 이쪽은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응, 9잖아.
응, 9점.
900점이야. 900점이야.
900점. 나 신난다고 900점.
그래?
응.
우리가 금방 이겨줄 거야. 야! 뭐야, 또 빵점이야? 으아, 어떻게 된 거야? 으아!
모사쿵!
뭐야, 너 반칙 아니야? 키가 커서 반칙인 것 같은데 너 500점 맞긴 맞는데 키가 엄청 커서 이 점수판을 다 가리고 있잖아.
큰 것도 제발하고.
키 큰 것도 되냐고?
응.
No, no, no.
쟤는 아닌데 좀 그래.
<laughs>
<laughs> 500점 2개, 400점 하나면은 1400점이에요.
응. 응. 응.
우와.
400점 되게 예쁘다.
우리는 빵점인데.
Cool, dude.
빵점인데.
큰일 나겠다.
야. 좋아, 그래도 얘는 500점. 나 혼자 500점 하면 뭐하냐고. 친구들 너희들 빵점이잖아.
I'm sorry.
미안해.
우리들이 잘하는 거 이제 알지?
벌칙할 거야?
응.
아우.
동에서 나온 회차 던지기.
벌칙이 근데 너무 무시무시한 것 같아.
<laughs>
이거 재미로 하는 게임 맞아?
네.
어어. <laughs> 다음에는 애벌레와 함께하는 애정 게임인데 애벌레가 좋아하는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야.
응. 응.
Oh.
우리 편이 좋아했으면 좋겠다.
애벌레가 과연 누구한테 갈까? 도망가고 있어. 야, 어디 가니?
꽝!
빵! 빵!
<laughs>
빵! 골랐어.
코뿌기.
이번에 애정 게임은 이쪽 편 승리. 좋아, 이번에 우리 편이 이겼단 말이지. 벌칙을 한번 할 거야. 기대하라고. 박치기!
덜덜덜덜 살살해. 빡치기!
나도 살살해 무서워.
빡치기! 좋아, 이번에는 애벌레를 가지고 요괴메카드 날리는 게임을 한번 해보자.
어떻게 날리게?
한번 해보자.
응?
얘네가 잘 막고 있어야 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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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라고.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이게 뭡니까?
엄청 어렵다 이거. <laughs> 출발! 야!
뭐해? 신나기, 신나기, 신나기.
가라, 가, 가! 야! 막아줘, 막아줘. 그렇지. 어어어어. 내려왔다가 에이! <laughs> 에이! 반칙에도 안 되네. <laughs>
다시! 옐로 카드.
옐로우 카드.
반칙했습니다.
좋아, 반칙에서 아빠의 패배. 그러면은 지호는 3이고 아빠는 1.
용.
3대 1입니다. 지호야, 이번에는 여기 종이컵을 많이 쓰러뜨린 친구가 이기는 거야.
하나, 둘, 셋! 12개.
우와, 12개.
모사쿵 장난 아닌데?
모사쿵 대단한데? 자, 간다. 얍! Oh my God! 빵개, 빵개. 뭐야. 좀 더 세게 밀었어야 되잖아?
이번엔 스테쿵이 이기겠다. 우와. 하나, 둘, 셋.
11개.
스테쿵 11개.
이번에는 내가 전부 다 쓰러뜨릴 거야.
그러면 내가 전부 다 쓰러뜨려야지.
잘 봐라. 이번에 세게 할 거야.
시작.
시작. 이게 뭡니까? 9개밖에 못 쓰러뜨렸어요. 아, 이거 그냥 세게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었네.
뭐야, 9개밖에 못 쓰러뜨려서 모스쿵.
어어.
이번엔 내가 나가주지 브로키쿵.
응, 둘, 둘, 셋!
Oh my god! 12개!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12개가 최고 기록이야?
어.
내가 12개보다 넘게 해줄 거야.
안 된다고.
뭐야, 될 거라고 뿡뿡. 자, 준비.
약한.
Oh my god! 2개 빼고 다 쓰러뜨렸어요, 진짜로. 그러면 13개. 1등이긴 한데 지호팀이 두 번 이겼고 여기서 한 번 이겼으니까 지호팀 승리야. 이번에도 벌칙할 거예요? 으아. 자, 벌칙하자.
물대포 발사! 다시 물대포 발사! 물대포 발사! 오늘은 스테쿵이랑 꽃불비를 가지고 놀았어요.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바이바이!